아멘. 오늘 어설픈 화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암논이 이제 다말을 욕보인 이후에 다윗은 그에 대한 정당한 어떤 벌을 내리지 않죠. 그 일을 바로 잡지 않고 그냥 덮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말의 친오빠죠. 이제 압살롬이 2년 동안 그 아주 치밀하게 계획을 세우고 그 암논을 결국 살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술이라는 지역으로 이제 도망을 가게 되죠. 원래 이제 이 압살롬이 치밀하게 계획을 세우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죽인 이후에 어떻게 내가 도망갈까? 그 도망갈 루트까지도 다 이제 생각을 하기 마련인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술로 도망간 거는 그냥 우연하게 도망간 것이 아니라 그가 그렇게 계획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왜 그술로 도망을 갔는가? 거기는 바로 압살롬의 외할아버지가 다스리는 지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국내에 머물지 못하니까 국외로 도피를 했는데 외할아버지가 있는 그 지역으로 도피를 한 것이죠. 그래서 거기서 나름대로 그래도 큰 불편함 없이 어떤 위협 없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약 3년의 시간을 보내게 되죠. 3년의 시간이 이제 흘러가니까 다윗도 이제 암논에 대한 이제 슬픈 마음이 점점점 가라앉게 되고 압살롬에 대한 그리운 마음이 점점 일어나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압살롬을 사실 상당히 많이 사랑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압살롬은 다윗의 이제 자녀들 중에 이제 셋째 아닙니까? 첫째가 암논인데 암논을 이제 압살롬이 죽였고, 그리고 둘째는 일찍 이제 좀 죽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제 그 다음 사실 그 다윗의 후계자가 될 사람이 이 압살롬 아닙니까? 그래서 압살롬이 그런 후계 구도 안에 있는 그런 자녀였을 뿐 아니라 성경을 보면 이 압살롬이 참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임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외모로서도 흠잡을 데 없었죠. 그래서 왕으로서의 자격이라고 할까요? 그런 거 보면은 항상 왕은 뭔가 외적으로도 이 왕이 될 자질을 갖춘 어떤 외모를 사람들이 원했습니다. 앞에서 이렇게 뭔가 대표적인 일을 했고 또 나라를 위해서 싸워야 되는 장수였기 때문에 왜소하기보다 키가 크고 뭔가 장대하고 뭔가 듬직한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압살롬은 외적으로도 굉장히 탁월했고 또 굉장히 능력도 있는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압살롬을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압살롬의 죄를 지적하고 용서를 구하는 그 과정을 직면하지는 않습니다.
다윗의 이 마음을 이 다윗의 가장 옆에서 늘 두고 봤던 이 최측근 이 요압이 눈치를 채죠. 요압은 다윗이 망명했던 시절부터 오랜 세월 동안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윗의 심기를, 그 어떤 의중을 누구보다 잘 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더욱이 그는 권력에 민감한 그런 기회주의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자기에게 유리하게 어떻게 하면 끌고 갈까를 생각한 끝에 그 후계자의 그 구도 안에 있는 이 압살롬을 자기가 좀 데려오면 뭔가 유리할 것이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압이 한 여인을 사주해서 압살롬을 불러오도록 꾀를 냅니다. 1절에서부터 3절 말씀 보십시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을 알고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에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여기서 이제 지혜로운 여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정확한 표현은 간교한 여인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진실된 사람이 아니라 속임수에 능한 그런 사람을 불러온 것이죠. 그래서 이 여인을 불러서 다윗 왕에게 너는 이런 식으로 말을 해라 라고 요압이 알려준 거죠. 그러니까 이 요압이 알려줬다는 것을 보면은 이 여인이 다윗 왕에게 하는 말들은 사실은 사실인 것처럼 말하지만 꾸며낸 이야기, 지어낸 이야기를 이 다윗 왕에게 이 여인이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이 다윗 왕에게 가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왕이여, 저는 과부인데 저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두 아들 중에 형이 동생을 싸우다가 우발적으로 죽여버렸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형이 살인자니 율법에 의하면 그 형을 죽이도록 되어 있으니 네 형을 내놔라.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왕이여, 저는 과부죠. 남편이 없습니다. 근데 이 두 아들밖에 없는데 하나는 죽고 또 하나는 또 살인자라고 해서 죽인다면 저의 가문은 끊기고 맙니다. 저는 이러한 처지에 있으니 좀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이제 자신의 이야기를 하죠. 물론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사연을 들은 다윗이 이 여인을 안심시켜 줍니다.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릴 것이니 그 아들은 사람들이 털끝도 건드리지 못하고 무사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 여인이 그 다윗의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근데 왕이요, 왜 왕은 그 압살롬을 쫓아낸 이후에 그를 다시 불러들이지 않습니까? 왜 아들을 다시 불러들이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서 죄인 같은 모습을 보입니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야기를 들으면 굉장히 뭔가 신앙적 권면을 하는 것 같죠. 다윗을 위하는 것 같죠. 경건한 말 같습니다. 마치 이 이야기를 보면은 나단이 다윗이 밧세바의 그 범죄 이후에 회개하지 않고 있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와가지고 그 부자와 어떤 가난한 어떤 그 이야기를 하면서 그 나쁜 사람이 바로 당신이요 하는 그런 비슷한 그런 어떠한 이야기 형식을 취해서 지금 어떤 그런 레토릭을 가지고 말을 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나단 선지자가 한 이야기와 지금 이 여자가 하는 이야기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우선 나단 선지자가 한 이야기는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 아니죠. 요압이 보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전한 이야기도 하나님의 메시지가 아니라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의 이야기의 본질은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 인간의 계략이죠. 또 하나는 교묘히 그럴듯하게 다윗의 상황을 이 두 아들에 빗대어서 말을 하고 있지만 사실 다윗과 압살롬과의 관계와는 전혀 그 속내를 보면 맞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의 이야기에 나오는 살인은 우발적으로 죽인 살인이었죠. 그런데 압살롬은 뭡니까? 계획적인 살인이었습니다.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율법에서도 똑같은 살인죄라 하더라도 우발적으로 죽인 경우와 계획적인 살인을 구분해서 처벌을 했습니다. 우발적으로 죽인 경우에는 이 도피성에 피할 수 있게 해줬죠. 그러나 계획적인 살인을 한 사람은 단에서라도 끄집어내서 사형에 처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의 이야기에는 마치 뭐 신앙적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는 것 같고 아들을 용서해줘야 된다는 고상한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복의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이 여인은 다윗의 죄를 지적하지도 않고 압살롬의 죄에 대한 회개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의 말은 진정한 충언이 아니었습니다. 회개가 없는 죄 용서는 없는 것입니다. 회개 없는 진정한 회복도 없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될 수 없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될 수 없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인정, 자신의 잘못에 대한 인정이 진정한 관계의 회복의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요압은 이 여인을 통해 다윗과 압살롬의 진정한 관계를 지금 회복하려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문제를 봉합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되게 됩니다. 안에 썩은 것을 그대로 둔 채 봉합을 하니까 결국 더 큰 화가 일어나게 되죠.
다윗은 결국 압살롬을 불러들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온전한 열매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이 돌아온 이후에도 2년 동안 압살롬을 보지 않습니다. 23절에서 24절 말씀을 보십시오. 요압이 일어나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다윗은 압살롬이 돌아왔지만 아들을 여전히 외면했습니다. 아들의 죄도 외면했습니다. 문제 해결의 기회가 왔지만 그 기회도 외면했습니다. 압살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왔지만 진심으로 돌아온 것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께로 돌아왔지만 정말 돌아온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아들을 용서했지만 진심으로 용서하지 않았고, 아들도 아버지 곁에 돌아왔지만 진심으로 돌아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이것을 보면서 이 탕자 이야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탕자는 진심으로 회개해서 아버지께로 돌아왔죠. 그랬을 때 아버지도 또 묻지도 않고 그 아들을 진심으로 받아주고 용서해 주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관계 회복 아닙니까? 근데 다윗과 압살롬은 그런 화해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압살롬이나 다윗이나 진정으로 회복할 수 있는 길은 하나뿐입니다. 서로를 향해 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돌아서야 그 둘의 관계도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 둘 사이의 문제로 인해서 다윗도 어느덧 하나님과의 관계도 소홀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사무엘하 지금 14장을 보고 있는데 13장에서부터 보면은 다윗의 기도가 보이지 않습니다. 아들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시간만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압살롬도 마찬가지입니다. 탁월한 외모와 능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의 모든 삶의 여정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 다윗도 압살롬도 먼저 하나님께 돌아가야 했습니다. 거기서부터 문제의 실마리가 풀려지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을 때 넉넉히 시간만 보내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들을 불렀지만 다윗은 아들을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아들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죄 지은 자를 무조건적으로 용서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그 당위성 사이에서 우물쩡거리면서 어중간한 입장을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다윗의 모습은 압살롬에게 비인격적인 모습으로 보였고 모욕감을 주는 행동이 되었습니다. 상대방에게 이 모욕감을 주는 행위는 매우 오랜 시간 상처를 남기는 일이 됩니다. 특별히 가까운 관계 속에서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받는 일들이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까운 관계일수록 더 많은 용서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결, 어떤 인생의 길, 인생의 방향은 습관을 통해서 형성이 되죠. 우리가 얼마나 영적으로 내가 성숙한 사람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얼마나 영적인 습관을 형성하고 있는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나쁜 습관도 있고 좋은 습관도 있습니다. 중독, 이것도 사실 습관이죠. 욕을 하는 것, 이거 습관입니다. 험담하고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것도 습관입니다. 예배 때 지각하는 것도 습관입니다. 예배 때 조는 것, 물론 어쩔 때 막 피곤해가지고 졸 수도 있고 그렇지만 내가 예배 때마다 항상 존다, 그러면 그거 습관입니다. 자기 전까지 막 핸드폰을 보고 있다가 자고 일어나자마자 핸드폰 보는 것도 하나의 습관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나쁜 습관들을 자꾸 좋은 습관으로 바꾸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기 전에 기도하고 자고 일어나서 가장 먼저 기도하고 말씀을 보는 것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말씀 보는 것도 습관이고 기도하는 것도 습관입니다. 감사도 습관입니다. 양보도 습관이고 나누는 것도 습관입니다. 안 해보면 양보도 잘 못합니다. 안 해보면 나누지도 잘 못합니다. 섬기는 것도 습관입니다. 그런데 용서도 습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를 습관화해야 합니다. 작은 일에서부터 용서하고 용서를 구하는 습관을 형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냉대와 용서하지 못하는 모습 속에 압살롬은 분노하게 되고 모욕감을 느끼게 되고 괴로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압을 부르죠. 근데 요압이 가지 않습니다. 왜요? 다윗 왕을 보니 자기가 그렇게 압살롬을 가까이 하면 안 되겠다라는 것을 눈치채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압살롬이 요압 집과 이 압살롬의 집이 가까운데 압살롬 집에서 보니까 이제 요압 집에 그 밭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밭에 불을 지르게 명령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압살롬입니다. 오늘 사무엘하 14장을 보고 있는데 여기에 이 참 좀 생뚱맞은 내용이 이제 툭 나오거든요. 그게 뭐냐면 아버지와 아들 간의 어떤 그런 불화 사이에서의 긴장감이 계속 이어지는데 거기에 갑자기 맥락이 딱 끊어지면서 압살롬의 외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25절에서 28절 말씀 보십시오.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압살롬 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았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00세겔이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그렇죠. 그 전에도 이게 압살롬과 아버지 사이에 그 안 좋은 이야기 나오다가 갑자기 압살롬의 외모의 칭찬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또 2년 동안 아버지를 만나고 있지 못하다. 이거 뭔가 이 가운데 있는 이 압살롬의 그 외모에 대한 칭찬이 이게 뭔가 이게 문맥과 맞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왜 갑자기 압살롬의 외모 이야기가 이 중간에 갑자기 나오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압살롬이 아름다운 외모와 전혀 어울리지 않는 상반된 그 악하고 추한 내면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겉으로 볼 때 사랑스러운 모습이지만 그의 내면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복수와 원한과 분노와 살해와 반역과 인간의 술수와 탐욕만으로 가득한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을 더 선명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요압의 밭에 불을 지른 것은 그가 온순한 성품의 소유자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의해서 길들여지지 않은 불같은 성품의 소유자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화가 난다고 해도 불을 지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진짜 불을 지르진 않죠. 근데 말로 불 지를 때가 있습니다. 참다 참다 폭발하는 거죠. 그러면은 다 타는 것입니다. 주변이 불화가 일어나죠. 그 순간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국 요압이 옵니다. 그러자 압살롬이 이렇게 말하죠. 31절에서 32절 보십시오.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압살롬이 요압에게 말하되 대답하되 내가 일찍이 사람을 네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뢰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으리라 하려 함이로다. 이제는 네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한지라. 여기 마지막 구절을 보시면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은지라 하는지라. 이 말은 뭐냐면 나는 죄가 없다라는 것을 지금 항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압살롬은 지금 암논을 죽인 것을 지금 정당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는 회개할 줄도 모르는 사람이고 자신이 죄인인 줄도 모르는 교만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압살롬의 모습을 보면 참 낯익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서 나름대로 성공하고 출세한 사람들을 중에서 보면 압살롬과 같이 그렇게 참 탁월하고 능력이 있어서 높은 위치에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죠. 근데 보면 그렇게 똑똑하고 실력도 좋은 거 뭐 다 그렇게 잘하는데 할 줄 모르는 게 하나 있죠. 자신의 잘못을 결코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요즘 세상을 보면 우리 자녀들을 이런 압살롬과 같은 사람들로 만들고 있는 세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디 가서도 잘못을 인정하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잘못을 해도 절대로 잘못했다고 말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어른들이. 왜요? 잘못을 인정하게 되면 자신의 인생에 큰 오점이 생기고 큰 불이익이 주어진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그 친구 때문에 그렇게 된 거 아니냐, 그 친구도 잘못한 게 아니냐, 이렇게 자녀들에게 가르칩니다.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사과를 하지도 못하고 용서도 빌 줄 모르는 사람으로 만드는 거죠. 그런 자녀들이 사회의 지도자가 된다면 그 사회가 얼마나 불행한 사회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압살롬 같은 인물을 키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압살롬은 세상적으로 볼 때는 흠잡을 것이 없고 스펙도 좋고 능력도 가진 사람일지 몰라도 그의 인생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의지할 줄도 모르고 하나님께 기도할 줄도 모르고 문제가 생기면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지혜로 그것을 돌파하려고 하고, 특별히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죄를 졌는지도 모르는, 회개할 줄도 모르는 뻔뻔하고 교만한 사람인 것이었습니다. 요압의 중재로 압살롬은 다윗을 만납니다. 33절 말씀 보십시오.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압살롬과 다윗이 화해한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이 이후에 더 이상의 대화가 없습니다. 어색한 분위기죠. 결국 오늘 본문 다음 장에 보면 이 15장에 이 압살롬의 반역 사건이 나옵니다. 그 마음의 분노가 결국 폭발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크게 두 가지의 인간의 한계를 보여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째는 인간의 지혜의 한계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죠. 하나님을 의지하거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신앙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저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자기의 계략과 자기의 술수를 동원해서 일을 진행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일하실 공간이 없습니다. 그 대신에 그 자리에 인간의 술수와 계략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압살롬을 돌아오게 하려고 하는 이 요압의 계략과 그리고 아버지를 만나고자 하는 압살롬의 계략만 있을 뿐입니다. 근데 이러한 인간의 지혜는 수많은 부작용을 일으키게 되지요. 그들은 어설프고 성급한 지혜로 문제를 풀어가려고 했지만 그건 진정한 회복을 만들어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면, 하나님의 때가 아니면 아무리 빨리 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것이 좋은 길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속이는 이 세상의 소리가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 우리가 속고 있는 말이 있죠. 세상은 빠른 것이 좋다라고 자꾸 우리에게 부추깁니다. 그래서 취직이 좀 늦거나 진급이 잘 되지 않거나 결혼이 좀 늦어지는 것 같으면 조급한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내가 자꾸 꾀를 내어서 이 불을 지르는 방식으로 일을 이루어 보려고 하기도 하고, 경건하지 않은 사람을 동원하고 그들과 함께하면서 일을 이루어 보려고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당장에 그 문제가 잘 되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하고 어느 정도 이익을 보는 것 같아 보일 수 있어도 결과는 더 큰 고통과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늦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잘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많이 있을 수 있죠. 그러면 하나님이 듣지 않는 것처럼 생각하고 되고 하나님 왜 이렇게 늦으시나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타이밍이 가장 정확하고 우리에게 가장 좋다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그렇죠? 인간의 꾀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와 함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소통의 한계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 참 안타까웠던 것이 이 두 사람 사이에 소통이 부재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사랑하지 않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을 그리워했습니다. 이 압살롬을 그리워했습니다. 압살롬을 보고 싶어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표현한 적이 없죠. 그 아들이 돌아왔지만 2년간 다윗은 아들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그것에 대한 분노로 반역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반역의 결과 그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결국 다윗은 사랑하는 아들을 또 하나 잃게 됩니다. 그리고 압살롬이 죽었을 때 다윗이 얼마나 고통스러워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지 모릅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라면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이라는 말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통곡을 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것을 원한 게 아니었죠. 우리도 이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내가 이러려고 그런 것이 아닌데, 내 마음은 이것이 아니었는데. 우리가 소통을 얼마나 힘들어합니까? 여러분, 왜 우리는 이렇게 소통하기를 힘들어하죠? 바로 이것이 죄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서 소통이 단절돼 버렸습니다. 바벨론탑 사건을 보면 하나님께서 인간의 언어를 흩어버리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언어가 본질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각자의 다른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 사이에서도 감정 교류가 잘 안 됩니다. 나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아서 서운해하고 마음이 상하고 외로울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 여보, 나 힘들어. 아, 힘들구나 하면서 공감해주는 남편이 있으면 여러분 놀라운 축복입니다. <laughs> 보통 어떻게 합니까? 그게 뭐가 힘들어? 힘들다고 말만 하지 말고 약을 먹어. 가만히 있지 말고 운동을 좀 하던지, 아니면 좀 자. 그러지 말고 맨날 그러고 있으니까 힘들지 하면서 잔소리가 막 쏟아지죠.
언젠가 기사를 보니까 부부지간인데 20년 동안 서로 대화를 하지 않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면서 그렇게 가능할까? 정말 꼭 해야 될 말이 있으면 문자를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실 조금만 마음이 상하고 서운하면 말부터 안 해버리게 되죠. 어린 자녀들 보면 갈등이 있어도 하루 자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금방 회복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크면서부터 다투고 갈등이 생기면 그 상한 마음이 오래 가게 되는 것입니다. 소통이 끊어지는 것은 너무 쉬운데 그 관계를 회복하는 것은 얼마나 우리가 그 관계를 회복하는데 서투러하고 또 어려운지 모릅니다. 처음에는 말을 좀 안 할 수 있지만 점점 시간이 길어지면 더 풀어지기가 어렵습니다. 그것이 고착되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과 압살롬의 관계가 그런 관계가 돼버린 것입니다. 근데 사실 기회가 왔지 않습니까? 압살롬이 돌아왔습니다. 그때 만약 다윗이 진심으로 압살롬을 맞이해서 자신의 속마음을 터놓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다말을 사랑했었는지, 그리고 다말의 일로 인해서 사실 다윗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었는지, 그런데 왜 암논에게 적절한 벌을 내릴 수 없었는지, 그리고 압살롬에게 집을 떠난 그 생활이 얼마나 힘들었겠니, 뭐 이런 말들을 좀 다윗이 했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파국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올해의 해가 기울어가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이렇게 소통이 끊어진 관계들이 있다면 막혔던 관계가 풀어지고 녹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너무 죄책감 갖지 마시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결국 다윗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 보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도 판단을 잘못 내리는 우리의 어떠한 어설픈 지혜의 한계를 보게 되고 내 마음대로 소통하지 못하는 한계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우리의 한계를 보면서 우리가 바라보는 분이 계시죠. 하나님의 지혜가 되시고 우리의 아픔과 상처를 온전히 공감하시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온전한 중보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3절에서 24절 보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요한일서 4장 9절에서 10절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아무리 다윗의 충신이었다고 하지만 요압도 다윗과 압살롬 사이를 중재해 주지 못했습니다. 다윗이 아무리 압살롬을 사랑했지만 그 아들과 온전히 소통할 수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족과 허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이 다윗과 함께하였기에 하나님은 여전히 다윗의 하나님이 되어주셨고 다윗의 여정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에 우리의 지혜의 한계, 소통의 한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시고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조급해하지도 말고 죄책감에 짓눌리지도 마시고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먼저 원활한 소통의 관계를 늘 가지면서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는 그런 놀라운 복이 우리와 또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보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깨달은 말씀 가지고 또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 열매를 하나님 맺히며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시는 그런 소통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